약 5,000년 전 인류 최초의 문명이 꽃피운 곳, 두 강 사이에 자리한 비옥한 땅, 메소포타미아입니다. 이곳은 생명의 근원이자 동시에 거대한 재앙의 시작이었죠. 메소포타미아인들은 강의 은혜를 받았지만 예측 불가능한 홍수에 시달렸습니다. 인류 최초의 서사시, 길가메시 서사시에 고스란히 담겨있죠. 신들의 분노로 세상이 물에 잠기고 오직 한 사람만이 거대한 배를 만들어 인류와 생명체를 구원했다는 이야기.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성경 노아의 방주와 너무 흡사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였을까요? 고고학자들은 메소포타미아 고대 도시 우르에서 놀라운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수십 미터 두께의 깨끗한 점토층. 이는 오랜 시간 물속에 잠겨 있다가 퇴적된 흔적이었습니다. 이른바 대홍수 퇴적층이죠. 비록 전 지구적 홍수는 아니었지만 당시 인류에게는 세상의 끝으로 여겨질 만한 국지적 대홍수가 실제로 발생했음을 시사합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실제 홍수 경험은 길가메시 서사시를 거쳐 인류의 보편적인 대홍수 신화로 자리 잡았을지 모릅니다. 신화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재난 속에서도 살아남아 번성하려 했던 인류의 강인한 의지와 기록이었던 거겠죠. 고대 문명의 미스터리 그리고 이 대홍수 전설. 역사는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의문을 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